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나를 포함해서 다른 어떤 누군가의 만족이나 인정이나 그런 어떤 욕구의 충족이 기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수단이. 그리고 기도는 무엇이냐? 하나님께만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는 겁니다. 골방에 들어가고 문을 닫듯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마음가짐과 태도와 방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기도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무엇이 기도가 아니냐? 하나님을 부리는 주문이 아니에요. 그분의 이름이 여호와이시고 그리고 우리의 주인이신데 그분의 이름을 뒤에 있는 이름을 숨겨진 이름을 램프의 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그분이 주인이 되시죠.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올바른 동기에 의거한 기도가 돼야 돼요. 우리 말씀을 전하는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겨서 기도하길 바래요. 우리는 일평생 기도해야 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무엇이 올바른 기도인가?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여기에 우리 초점을 놓고 기도하시는 귀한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